너무 많이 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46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초급 해설을 담당하고 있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역사는 최태성. 빵! 네. 자, 제가 분석 한번 해드릴 텐데요. 먼저 출제 경향을 보면요. 쉬웠어요. 뭐 이 정도야 뭐. 그래도 초급 시험을 보시는 정도의 친구들이라면 뭐 좀 이렇게 역사를 좀 좋아하는 분들 아닙니까? 그죠? 네, 쉬웠습니다. 기본 개념과 흐름만 이해하면 무난히 합격. 무난히. 선생님이 etoos 초급 공부하신 분들은요, 무조건 합격. 네, 무조건. 그 정도의 시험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 시기를 한번 좀 나눠서 볼 텐데 이걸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아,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구나 라는 감이 오실 겁니다. 일단 시대를 구분해 보면요. 선사시대, 고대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로 나눠 보면 선사 2문항, 고대 8문항, 고려 7문항, 조선 7문항. 의외로 고대 파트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좀 특이하긴 한데 원래 이 조선시대가 많이 나와야 되거든. 네, 근데 <clears throat> 굉장히 좀 이렇게 비슷한 부류로 지금 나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 치우치지 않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24문항이 출제되었고요. 요걸 다시 정치, 경제, 사회, 문화로 나누어 보면 정치에서 뭐 압도적입니다. 12문항이고요. 문화에서 10문항. 정치와 문화, 특히 문화에서는 사진 보고 이거 어느 시대인지 아는 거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게 다시 한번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22문항, 앞에 선사 2문항 빼면 24문항 맞죠? 네, 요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현대 한번 가볼게요. 근현대는요, 개항기, 일제강점기, 현대, 세시풍속 함주 나왔고요. 이렇게 좀 고르게 지금 나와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총 16문항, 그래서 합쳐서 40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려운 문제 한번 볼게요. 오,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문제는 없어요. 없어요. 이번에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평범하게 풀 수 있는, 기본적 개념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민무늬 토기네. 어느 시대야? 이게 키워드야. 항상 문제를 풀 땐 이거 뭐 다 읽는 게 중요하지만 읽다 보면 키워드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는 청동기 시대가 되겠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생활 모습. 목화솜, 고려말 조선으로 가야 되겠죠. 동굴막집, 구석기, 벽화, 고분벽화, 고구려, 청동도끼, 청동기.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나라 어떤 나라? 김수로 키워드 나왔네. 어느 나라예요? 가야. 그럼 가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팔조법, 고조선, 영고, 부여, 김해. 김해 가야냐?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화백회의는 신라입니다. 자, 다음 답사에서 볼 수 있는 문화유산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백제 역사 유적지구래. 그럼 백제 문화유산이 아닌 걸 고르면 되겠네. 뭐야? 경주? <laughs> 경주 신라야! 여기서 백제 찾으면 안 돼! 정답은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뭐 공주, 부여, 익산 다 백제와 관련이 있죠. 자, 이 왕이 누구냐 말이에요. 광개토 태왕의 아들이네. 그럼 장수왕 아니야. 백제를 공격하여 한성을 함락했고, 그죠? 평양천도했던 장수왕인데, 네, 정답 2번이네요. 그죠? 평양천도, 남하정책, 한성점령. 청해진 설치, 장보고, 22담로, 이건 백제고요. 독서 삼품과 통일신라 원성왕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다음 사건, 안시성 전투, 안시성 전투, 고구려 갑니다. 안시성 전투, 살수대첩 다음이겠죠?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수와 싸웠고요. 당과 싸웠고요. 그리고 백제 멸망했고요. 고구려 멸망했고요. 이런 흐름입니다. 자, 가에 들어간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 백제의 미소. 그러니까 요거 사진 딱 나오면 이름은 외우지 마. 이 문화유산이 무엇인지 이런 거. 서산 용현리, 뭐 마애여래 삼종상 이런 거 외울 필요 없어요. 예, 그냥 딱 이름 보고 이거 어느 시대야? 아, 이거 백제 시대야. 요 정도만 알면 돼요. 오케이? 자, 백제의 미소. 여기 있죠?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 삼종상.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웃고 있어요. 미소니까. 여기서 웃고 있는 게 지금 두드러지는 게 4번입니다. 그죠? 발해고요, 고구려고요. 요거는 고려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해서 4번입니다. 석굴암! 석굴암 대한 설명 가볼까요? 안압지. 아, 이건 동궁과 월지죠. 경주에. 천마도 경주의 천마총이고요. 무구정광 대다라니이 발견된 것은 불국사 3층 석탑입니다. 다 아니네. 화강암을 쌓아 동물처럼 만든 사. 근데 이거 그냥 그림 보고 이 그림 화강암을 쌓아 돌로 쌓은 그 보이지 않습니까? 동굴로? 이거 국어처럼 풀어도 되는 그런 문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전쟁 중에 있었던 전투로 옳은 것은? 키워드가 등장했어. 항상 키워드만 찾으면 돼. 그럼 어떻게 찾냐고 키워드? 개념 시간에 공부를 해야지. 개념 시간에 키워드 알려드리거든. 매소성. 매소성, 기벌포 전투 나오면 이건 무조건 나당전쟁이야. 갑니다. 그래, 기벌포 나왔네요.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광성보 전투는 신미양요, 우금치 전투는 동학농민운동, 처인성 전투는 대몽골 항쟁. 정답은 2번입니다. 아, 사진만 봐도 난 알 수 있다. 4달러, 4달러, 4달러. <laughs> 다 보면 <laughs> 알 수 있죠, 여러분들. 아, 이런 건 초등학생들이 더 잘 알더라고, 보니까. 네. 후고구려를 세운 다음에 철원으로 옮기고 태봉이라 바꿨다. 바로 궁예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됩니다. 견훤, 왕건 다 이제 후삼국 시대를 이끌었던 인물이고요. 신도는 고려말 그 공민왕과 함께 개혁을 이끌었던 그런 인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또 쭉 보니까 키워드 동모산에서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 네, 고구려, 동모산 딱 키워드 나오죠. 이러면 이 나라는 발해야. 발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갑니다. 진대법의 실시. 진대법은 이거는 이제 고구려 때부터, 그죠? 왜 칠지도 백제, 구조소경 통일신라, 해동성국 발해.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인물이네요. 지금 보니까 과거제 도입했대. 그럼 이 왕 누구야? 광종 아니야? 광종. 광종, 광종. 가자! 노비안검법. 과거제하고 노비안검법은 이게 철커덩철커덩 붙어 있는 거거든요. 3번입니다. 천리장맥 축조. 고려라고 한다면 덕종. 이성 육부제. 이건 이제 성종 때 이런 것들이 이제 갖춰지고 있습니다. 몽골식 풍습 금지 공민왕. 정답은 3번입니다. 자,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보니까 별무반. 키워드는 별무반이야. 별무반이면 이건 뭐예요? 윤관 아닙니까? 윤관. 윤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잘 봐. 이게 키워드가 왜 중요하냐면 키워드로 저는 뭘 설명드렸냐면 개념 시간에 윤관, 별무반, 동북 구성 설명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별무반이 나왔어, 키워드가. 그럼 답지는 제가 유추하건대, 제가 추론하건대, 제가 추측하건대 동북구성이 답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개념을 이렇게 공부하면 답지를 알 수가 있어. 문제를 안 봐도. 가볼까요? 열어볼게요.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개념 공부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동북구성을 쌓았다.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강릉 육주는 거란 서희고요. 쌍성 총관부는 몽골 공민왕, 귀주 승리, 거란 강감찬 이런 키워드들이 쭉 연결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다음 두 사건의 공통점이에요. 망이 망소의 난, 만적의 난. 이거 모두 다 무신집권기에 벌어진 사건. 그게 정답일 겁니다. 그렇죠. 무신집권기에 발생하였다. 3번 고르시면 됩니다. 전주성 점령, 동학농민 운동, 서경천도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고려 청해 군대에 의해 진압되었다. 뭐 대표적인 사건 임오군란. 3번입니다. 자, 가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고른 것은 위화도회군, 과전법 제정, 이성계 조선. 뭐야? 순서가 그대로인데? <laughs> 가나다. 정답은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공예품으로 옳은 것은 고려의 명품인데요. 자, 조개 껍데기를 붙인 거야. 조개 껍데기. 옛날에 제가 저희 집도 있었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댁 가면 볼 수 있어요. 예, 검은 장인데 거기 이렇게 조개 껍데기를 이렇게 붙여놓은, 예, 굉장히 옛날에 비쌌는데 요즘은 그런 거 잘 안 하더라고요. 자, 그 공예품 나전칠기예요. 나전칠기. 나전칠기 있니? 있죠. 요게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상의 표창장을 받은 인물. 노비 출신 혼천의와 자격로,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다. 이 사람 누구예요, 여러분들? 혼천의와 자격로. 요즘 그 예전에 영화 천문, 세종과 누구? 장영실. 장영실. 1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그죠? 정몽주는 유학자고요. 최무선은 화포, 홍대용 조선 후기 실학자. 정답은 1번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제작된 문화유산입니다. 이거는 지금 금속활자인데요. 그죠? 금속활자. 금속활자입니다. 금속활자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금속활자면. 직지심체조라냐. 답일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그렇죠. 이게 정답은 여기 3번 고르면 되는 겁니다. 사발통보는 동학농민 운동 때 활용됐고요. 왕, 오천, 축국전은 통일신라 해초, 팔만대장경은 목판입니다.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세시풍속이에요. 뭐 이거 여러분들이 모를 리가 없잖아. 그지? 왜? 인사드리고 용돈을 <laughs> 받을 수 있는 이 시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한 해의 시작을 알린대요. 그럼 뭐 이건 뭐 설날이지 뭐 설날. 그죠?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근 이 책에 해당하는 문화유산 허준의 동의보감. 탁 나와야지. 그렇죠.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박제가의 북학이 조선 후기 실학자, 세종 때 농사직설, 조선 후기 정의학전 자산어보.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밑줄 그은 나에 해당하는 왕이에요. 지금 보니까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쳤던 왕이네요. 그럼 광해군이지 뭐. 딱 나와야지. 그죠? 광해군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입니다. 자, 지금 청에 맞서 끝까지 싸웁시다. 무슨 소리요? 청의 요구를 받아들입시다. 청과 지금 끝까지 지금 싸우자 말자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호란이야, 호란. 병자호란. 병자호란 중에 있었던 사실 갑니다. 화통도감 고려 말, 김시민 진주성 임진왜란, 인조 남한산성 피난이잖아요. 남한산성, 삼전도, 그죠? 3번 정답 되겠습니다. 황룡사 고층목탑 불탄 거는 몽골 침입기 3번입니다. 밑줄근 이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산초당 목민심서 누군가요? 이게 상식이다. 정약용. 거중기설계 정답 1번이네요. 그죠? 추사체 김정희, 열하일기 박지원, 대동여지도 김정호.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 스탬프로 옳은 것은, 자, 지금 첫 번째가 지금 근정전, 강녕전 등이 있는 조선의 궁궐이네요. 그럼 경복궁이지 뭐. 경복궁. 그 다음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거 종묘지 뭐, 종묘. 그죠? 반달 모양의 옹성을 갖춘 한양 동쪽의 성문, 흥인지문, 동대문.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갈 거? 종묘예요, 종묘. 종묘 <laughs> 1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사직단은 이제 곡식, 땅, 이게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공간이고요. 성균관은 조선시대 대학교고요. 명동성은 근대시설인 거 빼야죠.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조선 후기 서민문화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 후기 서민문화 갑니다. 사설시조, 춘향과 판소리, 까치호랑이, 민화 다 돼요. 조선 후기. 근데 상감청자는 청자 아니야. 이건 어느 나라야? 이건 고려지, 고려. 2번 고르셔야 되겠네요. 자, 다음 기행문에 나타난 답사 지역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삼별초 등장입니다. 삼별초, 삼별초, 삼별초. 그죠? 삼별초에다가 4.3 사건. 4.3 사건 앞에 붙는 지역명이 있는데 제주 4.3 사건. 고르면 나 2번 제주도. 삼별초가 강화도, 진도, 제주로 이동을 하거든요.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밑줄 그은 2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독립협회입니다. 독립협회. 자, 독립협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갑니다. 집강소, 동학농민운동, 서재필 독립협회죠. 2번입니다. 한국광복군, 대한민국 임시정부, 물산장려운동 주도, 대표적인 인물은 조만식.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 대답입니다. 신미양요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수도를 강화도로 옮겼어요. 이건 이제 고려시대 몽골 침입 때. 외규장각 도서가 약탈당했어요. 정답은 이건 병인양요예요. 병인양요. 99대 차별, 임오군란. 어재연 부대가 미군에 맞서 싸웠어요. 광성보 전투. 4번 정답 신미양요입니다. 저랑 닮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자, 가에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 와, 키워드. 신분제 폐지. 와우! 너무 중요해 이게. 언제? 갑오개혁 때. 1894년 갑오개혁 때 우린 드디어 신분제가 폐지돼. 갑오개혁 고르시면 되겠네. 2번입니다. 좋아요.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지금 보니까 지금 외교권이 빼앗겼어. 이게 키워드야. 외교권 강탈 늑약은 을사늑약. 정답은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간도협약은 우리가 간도를 잃어버리게 되는 협약이었고요. 강화도 조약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었고요. 제물포 조약은 임오군란의 결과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 이게 1907년, 그죠? 맥켄지가 찍은 의병부대입니다. 이 의병은 바로 정미의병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군인들이 지금 여기 들어와 있어요. 군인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그렇죠? 왜 의병에 군인들이 들어와 있을까? 군대가 해산됐기 때문에. 정미 7조약 그 내용이거든요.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고 정미 7조약 체결하면서 군대가 해산됐기 때문이에요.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장용영은 이건 뭐 정조 때고요. 홍건적은 고려 말이고요. 운요호 사건 강화도 조약과 연결됩니다. 4번입니다. 가에 들어갈 기구예요. 키워드는 뭐냐면 일제 식민통치 최고 기구야. 일제 식민통치 최고 기구. 총독부 아닙니까? 조선총독부. 조선총독부 고르란 얘기죠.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가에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 2월 8일 일제강점기 최대 민족운동인 이것의 도화선. 28 독립선언, 그리고 민족 최대의 민족운동. 뭔가요? 3.1운동이지 뭐. 아, 이걸 고르는 거네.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매나라도 운동은 1930년대 문맹퇴치 운동이고요. 국채보상운동은 나라빚 갚자는 운동 구한말 한말이 있었고요. 동학농민운동은 1894년에 정리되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단체로 옳은 것은, 자, 지금 보니까 흩어진 우리말을 모으는 말모이 작전. 광복 후 조선말 큰 사전으로 결실을 맺었다.
이게 바로 조선어 학회죠. 조선어학회. 그죠? 조선어학회 고르라는 문제네. 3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신민회는 애국계몽 운동단체고요. 의열단은 김원봉이 주도했죠. 한인 애국단은 김구가 주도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봉오동 전투의 영. 사진만 봐도 알겠다. 그죠? 그는 왜 머나먼 그곳까지 가게 되었을까요? 그건 이제 스탈린의 그 강제 이주 정책 때문에 이주했는데 바로 이 인물은 바로 홍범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됩니다. 김원봉은 의열단이고요. 신돌석은 을사의병, 최초의 평민 의병장, 이봉찬은 한인애국단. 4번입니다. 자, 밑줄 그은 이정책. 1920년부터 시행했던 이정책으로 쌀 가져갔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정책은 뭐야? 1920년 일제정책 산미 증식 계획이 되겠죠. 정답은 3번입니다. 대동법은 이거는 광해군 때부터 시작되었던 거고요. 방곡령은 지방관이, 그러니까 일제강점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광복 직후에, 광복 이후에, 아니죠. 개항 이후에 지방관이 우리 지역에서 쌀 못 나가 라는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토지조사법은 1910년대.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밑줄 그은 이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지금 보니까 중일전쟁 이후네요. 지금 일제강점기 강제동원이야. 그러니까 1938년 국가총동원법 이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30년대 후반 40년대의 모습. 균역법! 이거는 조선 후기 영조고요. 별기군은 개항 직후 신식군대입니다. 통리기무아문 창씨 개명 실시. 정답은 3번. 민족말살 통치기니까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홍경래는 한참 앞쪽이죠. 19세기 초반입니다. 3번입니다. 자, 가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만세 광복 그리고 50총선이네요. 광복과 50총선 사이. 윤봉길은 일제강점기고요. 남북협상 추진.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흐름만 보시면 돼요. 인천상륙작전은 6.25 전쟁과 뒤쪽이고요. 안중근 한참 앞쪽이죠. 정답은 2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사건입니다. 가에 들어갈 사건. 광주네요. 5.18 민주화운동이지 뭐 그러면. 그죠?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4.19 혁명은 이승만 정부가 무너지게 되는 계기. 6월 민주항쟁은 직선제, 대통령을 국민이 직접 뽑는 직선제를 쟁취하는 계기. 삼선개헌 반대운동은 이거는 이제 박정희 정부가 한 번 더 대통령 선거에 나오겠다라고 이제 개헌을 하거든요. 그걸 반대한 겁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대한민국의 역사. 두둥. 1980년대 서울 올림픽 개최가 노태우 정부고요. 2000년대 경부 고속철도의 개통. 자, 요 시기 90년대 무슨 일이 있었느냐. 금모으기 운동. 그렇죠. 이 지금 97년도에 IMF 금모으기 운동이니까 정답은 1번 나오겠네요. 경부 고속도로는 이건 박정희 정부 때니까 앞쪽이고요. 수출 100억 불도 박정희 정부니까 앞쪽이고요. 평창 동계올림픽은 이건 요 근래 아니야. 너무 가깝다. 그죠? 정답은 그래서 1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게 바로 최초의 남북정상회담이 되겠습니다. 김대중 정부 때죠. 유신헌법 공포 박정희 정부고요. 개성공단 조성에 합의했어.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신탁통치 반대 운동을 전개했어. 신탁통치 반대 운동, 이거는 광복 직후죠. 네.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박정희 정부. 정답은 그래서 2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제 46개 초급 해설 봤는데요. 하여튼 뭐 선생님이 etoos에서 지금 또 유튜브에서 올려드린 그 영상만 보시면 뭐 당연히 합격입니다. 예. 다 있는 그런 내용들이니까 한번 여러분들 쭉 한번 공부해 보시고 한번 자격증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합격을 기원하면서 또 봅시다.